환영합니다. 이곳은 성서 지혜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프로그램은 성경의 지혜를 깊이 탐구하고 그 안에서 우리를 자극하는 교훈들을 해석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성경의 가르침을 듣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앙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삶의 도전을 마주할 때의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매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성경의 금언을 함께 읽고 생각하고 공유하게 됩니다. 신앙을 찾는 이든 이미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이든 여기에서는 자신만의 영적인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멋진 성서 지혜의 여행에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삶의 영향을 끌어내어 사랑, 신앙, 그리고 희망이 우리 삶에서 영원한 힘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는 함께 심장의 클래식, 성경 금언 해석에서 성경이 가져다주는 계시와 축복을 기대하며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프로그램에서는 요한복음 15장 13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절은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이 곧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이 비유를 통해 진정한 사랑이 친구를 위해 생명을 바치는 것임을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함께 이 구절을 읽어봅시다. 사람이 친구를 위해 생명을 바치는 것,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도록 호소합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이익과 필요를 초월하여 다른 사람의 필요를 생각하고 그들을 돕기 위해 시간, 자원, 힘을 희생할 준비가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런 이타적인 사랑은 기독교인의 삶의 핵심 가치 중 하나이며 신과 타인과의 친밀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이타적이고 무조건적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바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극도로 이타적인 표현으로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또한 이 구절은 이러한 사랑이 예수님에게서 우리에게 주어진 힘과 자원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며 우리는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본받아 이타적인 사랑으로 남을 사랑하고 자신의 이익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의 필요에 주목하라는 것을 호소합니다. 이러한 사랑은 단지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기독교인임을 드러내는 데 있어 중요합니다. 우리의 성서 지혜의 여행 에피소드에 동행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우리는 함께 성서의 지혜를 탐구하고 신앙의 힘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삶의 지침을 찾아보았습니다. 오늘 들으신 교훈들을 일상생활에 반영하시길 바랍니다. 성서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신앙의 길을 따라 확고하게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 항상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있음을 잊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힘과 지지를 제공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성서의 더 많은 귀한 말씀을 함께 탐구하겠습니다. 신앙을 여러분의 삶의 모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프로그램을 좋아하신다면 구독하시고 친지나 친구들에게 공유하여 성서의 지혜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신앙에서 더욱 강해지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성서 지혜의 여행에서 여러분과 만나는 것을 기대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